충북보건과학대학교에서는 입학이 곧 취업이다. 취업이 강한 대학. 더 나은 나를 위해, 더 나은 나를 위해. 충북보건과학대학교.
비정규직 없는 충북 만들기 운동본부는 2일 오후 도청 서문 앞에서 노동빈곤층을 위해 도입하기로 한 생활임금조례 상정 약속을 지키지 않은 충북도의회와 충북도를 규탄했습니다. 이들은 충북도의회가 2019년 첫 회기에 상정해 제정키로 했던 생활임금조례를 이시종 충북지사의 반대를 이유로 상정조차 않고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들은 전국 243개 광역기초자치단체 중 44%에 달하는 107곳이 이미 생활임금조례가 제정됐다고 전했습니다.
날씨가 조금 더
조종현 민주노총 충북본부장은 충북은 전국에서 저임금의 장시간 노동, 높은 산업재해로 가장 고통받는 지역으로 도민의 생활안정과 소득불평등 해소를 위해 생활임금조례 제정을 위해 투쟁해 나갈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예정입니다. 민주노총 정책연구원의 결과가 아니더라도 대한민국 17개 광역시도단체의 노동자 임금을 지방정부가 책임지겠다는 조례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통계에 따르면 충청북도는 17개 광역시도 자치단체 중에서 가장 장시간 일하고 가장 적은 임금을 받는 지역입니다. 도지사와 도의회가 비판하고 견제하는 관계를 망각한 채 서로 짬짬이가 되어서 늘 떠드는 말이 기업을 유치한다는 것입니다. 기업은 노동자들의 안전과 안정적인 임금이 보장되지 않는다면 그 어떤 기업이라도 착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말해주는 것이 노동 관련 통계이고, 충청북도는 17개 자치단체 중에서 가장 열악한 노동현실을 보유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이에 비정규직 없는 충북 만들기 운동본부와 민주노총 그리고 지역의 수많은 시민들이 기본적인 노동 관련 조례를 제정하라고 어렵게 서명지를 모아서 도청과 도의회에 전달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봄 그야말로 시민들의 의지를, 시민들의 요구를 누더기로 만든 어설픈 조례 두 건이 제정되었습니다. 비판받았고 규탄했습니다. 생활임금 관련 조례는 이시종 도지사의 강력한 반대로 상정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도대체 가까운 충남에도 있고 대전에도 있고 세종시에도 있는 생활임금 조례가 왜 충청북도에서만 안 되는 것입니까? 기본적인 시민민주주의조차 이해하지 못하는 모렴치함입니다. 오늘의 이 기자회견은 엄중한 규탄과 더불어서 말로는 더불어 사는 충북을 도민의 행복을 위해서 노력하는 충북을 만들겠다고 약속했지만 실상으로는 대기업 재벌의 개발이익에 이면 합의를 해주고 지역의 노동자들을 사지로 내몰고 있는 충청북도와 충청북도 의회 짬짬이에 대한 투쟁 선포입니다. 민주노총과 비정규직 없는 충북 만들기 운동본부는 오늘 약속 파기 규탄을 넘어서서 더 많은 도민들과 노동자들의 저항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충북도 관계자는 필요성은 공감하지만 시기적으로 경기가 좋지 않아 관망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이 관계자는 공공부분부터 도입하기에도 상대적으로 열악한 민간 부분의 비정규직 근로자들에게 상대적 박탈감을 줄 수 있어 쉽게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또 상위법을 근거로 한 지역조례를 제정해야 하지만 현재 관련 근거법이 마련되지 않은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이 관계자는 충북도의회가 관련 조례를 만들 수는 있다고 본다며 언제든지 경기 사정이 좋아지면 관련 조례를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